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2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아멘. 이 반상에 모인 사람들과 얘기를 나누던 한 아줌마가 얼떨결에 방귀를 뀌게 되었습니다. 이 무안해진 그 아줌마는 옆을 돌아보며 얘는 하고 아들의 옆구리를 쿡 찔렀습니다. 꼬마는 영물도 몰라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왜 엄마? 엄마는 모인 사람들이 다 듣도록 큰 소리로 아들을 나무랐습니다. 이 방귀를 뀌었으면 미안하다고 해야지. 그러자 아들이 더 큰 소리로 되물었습니다. 내가 말해야 되는 거야? 이 부모 자식 사이에도 진실할 수 없는 우리의 현실을 꼬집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어떠한 상황에서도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가장 용기 있는 사람이요, 또 지혜로운 사람이며 훌륭한 사람입니다. 이것이 말할 수 없는 축복을 받은 인간의 기본이요 의무인 겁니다. 그러나 신앙인은 진실보다 더 중요하게 말해야 할 것이 있어야 합니다. 바로 이 복음입니다. 이 바울은 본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을 만나도 신앙인의 입술에는 복음이 담겨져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먼저 성도는 고난과 능욕을 당해도 이 복음을 말해야 합니다. 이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에서 귀신 들려 점치는 요정을 고쳐준 것 때문에 이 주인에게 고소를 당해 모진 매를 맞고 이 정확한 판결도 없이 옥에 갇힙니다. 그런데 귀신 들린 여자를 고쳐준 것이 여러분 매맞을 일이겠습니까? 오히려 칭찬받을 일이요, 요정의 주인은 바울에게 살해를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 상황은 이 반대로 흘러갑니다. 오히려 심하게 매를 맞고 손해배상을 해주어야 할 처지에 놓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옳은 일을 해놓고도 조금 손해를 보게 된다면 옳은 일은 순식간에 그런 일이 되고 그 손해를 갚아주어야 하는 신세가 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들이 어디 한둘이겠습니까? 이러한 처지가 되면 법정 투쟁을 하든지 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억울한 고난과 능욕을 벗어나는 것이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오히려 그런 고난과 능욕을 당하는 순간에도 성도는 복음을 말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억울한 일을 당하는 과정 속에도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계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바울과 실라가 매를 맞고 옥에 갇히는 고난과 능욕 속에도 한 가정의 구원의 계획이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빌립보 감옥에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리는 과정에서 한 간수의 가정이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것이죠. 그러니까 성도란 자신의 문제보다 복음의 사역을 먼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바울과 실라처럼 찬송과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선하게 이끄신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환난 가운데 기도하며 찬송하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합력하여 선으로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또 하나 성도는 싸움 속에서도 복음을 말해야 합니다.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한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와서는 배척하는 유대인들과 심한 신경전을 벌입니다. 이 사단의 세력은 언제 어디서나 복음을 전하는 자녀들의 주변에서 방해 전선을 구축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바울은 복음만을 말하는 사람으로 3주간을 활동합니다. 심한 싸움 중에도 복음을 포기할 수 없는 소중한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교회에 월요일마다 전도를 하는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주로 주일날 목사님을 통해 주신 말씀을 이 전도의 내용으로 삼는데 그 주에는 어둠 속에서도 빛을 발하라라는 말씀의 이 내용이었습니다. 어느 집에 초인종을 누르니 여주인이 나오는데 낮잠을 자다가 깬 모양입니다. 이 터프하게 문을 열고는 누가 귀찮게 잠을 깨우느냐는 표정입니다. 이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렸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 순간에도 집사님의 입에서는 복음이 나가고 있었습니다. 우린 어둠에 살고 있어요. 이 인생의 어둠 속에서는 하나님의 빛이 필요합니다. 이 몇 마디 말이 채 맺기도 전에 터프한 여주인은 쓰잘데기 없는 소리를 한다면서 어둠 속의 빛 좋아하네. 너나 실컷 믿고 다음부터는 잠 깨우지 마라 하고는 문을 쿵 닫고 들어가는 겁니다. 집사님은 틀렸구나 생각하고는 어깨가 늘어져서 그냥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주일을 맞아 예배 전에 안내를 하고 있는데 바로 그 터프한 아주머니가 교회를 나온 겁니다. 그리고 너무 반가워하며 고맙다고 연신 고개를 숙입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렇습니다. 남편이 양계를 하는데 집사님이 다녀간 그날 한낮에 양계장의 전기가 예고도 없이 나간 겁니다. 여름이라 시간이 오래 지체되면 닭들이 폐사하는데 한전에 전화를 해도 영문을 모르겠다고 남편이 걱정을 하면서 이 전화를 한 겁니다. 걱정이 되어 동동거리는데 갑자기 어둠 속에서의 빛 소리가 생각이 나서 그냥 아무렇게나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기도가 끝나자마자 전기가 들어왔다고 양계장에서 전화가 온 겁니다. 이러니 예수 믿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고난과 능욕 가운데서도 또 싸움 속에서도 우리가 말해야 할 것은 복음입니다. 우리의 입술을 복음 위에 띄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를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복음의 입술을 눈여겨보시고 축복하실 겁니다. 절대로 부끄럽게 하시지 않을 겁니다. 반드시 선하게 이끌어 주실 겁니다. 이 사실을 믿고 복음사역에 힘을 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